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Deathly Stillness입니다. Deathly Stillness는 중국의 한 개발자가 게임 개발 교육용으로 만든 게임입니다. 뭐 좀비 게임 단기간에 만들어보기 뭐 그런 걸 하다가 만들었다는데요. 쉽게 말해서 정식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. 단 십칠 일 만에 완성을 했다고 하는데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. 출시 후로 뭐 버그도 고쳐주고 조금씩 추가된 것도 있는데 많진 않습니다. 할 거 없을 때 간단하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도 나름 캐릭터 선택도 있습니다. 남캐랑 여캐, 뭐 옷이랑 헤어스타일은 물론 얼굴도 바꿀 수 있네요. 그리고 모드 스킨도 있는데 어? 총은 에이케이와 스카가 있습니다. 많지 않으니 맵마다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맵은 총 세 개가 있는데 갈수록 어려워집니다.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도 많았습니다. 삼 인칭 게임이고 정조준은 없더라고요. 아무래도 정조준이 모션 만들기가 더 까다롭겠죠. 그래픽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한 달도 안 되어서 만들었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인데요. 좀비들은 보통의 좀비 게임과 유사한 반응을 보입니다. 일정 거리까지 다가가면 쫓아옵니다. 풀도 흔들리고 제법 퀄리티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. 근접 공격도 있는데 다섯 번 근접 공격하면 확정kill 모션이 나오더라고요. 첫 번째 맵은 튜토리얼 느낌으로 정말 쉽습니다. 두 번째 맵은 마을인데요. 이 맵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건물이 많고 좁아서 좀비에게 맞기 쉬워요. 분위기는 아포칼립스 느낌의 마을을 잘 구현해둔 것 같습니다.
세 번째 맵은 중국 길거리인데요. 나름 보스전을 만들어놨더라고요.
뭐 한 번도 안 죽으면 이십 분만 해도 깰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재미삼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짧은 기간 안에 이 정도 게임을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참 놀랍더라고요. 가볍게 즐겨보시고 지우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무섭기도 하니 주의하세요.